아, 좋아, 좋아.
안녕하세요. 전지우라고 합니다.
네.
네, 여러분 행복하신가요?
네. 오.
다른 공포보다 더 무서운 게 발표 불안 공포인 것 같아요.
오.
제가 생각을 했을 때.
음.
근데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뭐 어렸을 때 그런 부모의 아들, 딸들은 저처럼 발표 불안이 <laughs> 되지 않도록 제가 스스로 이 한 번만
<laughs> 네, 박수 드리겠습니다. 아.
네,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아요.
음.
정말 좀 신기하고 벌써 제가 6주 동안 이렇게 보배님들 앞에서 이렇게 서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게 다 진짜 빈현우 강사님 덕분이라 생각하고 그 편안한 느낌으로 봐주신 보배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.
음.
제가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 있었던 거는 네, 이 자리 빌어서 제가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건 모든 여러분 덕분이라 생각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저는 제 인생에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고요.
와, 갈수록.
12기 후배님들 만나게 된 건 행운이었습니다.
어,
네, 또 여기서 성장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참 잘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.
네.
정말 여기에 옴으로써 저는 기적을 체험한 것 같아요.
음.
여러분도 기적을 체험하고 싶으면 당장 이쪽으로 오세요.
야, 난리.
010 뭐뭐뭐 <laughs> 당장 오세요.
<laughs> 네, 박수 드리겠습니다.
그러니 일당으로 바로.
야.